안녕하십니까? 현상의 이면을 꿰뚫고 진실의 조각을 맞추는 K트로트 탐사보도 트로트 음악의 세계입니다. 2024년 겨울, 대한민국은 한편의 잔혹극을 목격했습니다. 온라인 커뮤니티에 올라온 익명의 글 하나가 순식간에 들불처럼 번져 한 사람의 명예에 지울 수 없는 디지털 주홍글씨를 새겼습니다. 그 주인공은 장구의 신이라 불리며 지독한 가난을 딛고 일어선 효자 가수로 대중의 사랑을 한몸에 받던 가수 박서진이었습니다. 그가 이룬 모든 긍정적인 서사는 갑질이라는 단 두 글자 앞에 무력하게 허물어졌습니다. 7천만 원의 거액 요구, 도를 넘은 갑질 행각. 완벽하게 설계된 듯한 폭로는 대중의 분노에 불을 지폈고 그는 순식간에 여론의 법정에서 유죄를 선고받았습니다. 그러나 모든 이야기가 그렇듯 대중에게 공개된 것은 이야기의 한 단면에 불과했습니다. 오늘 저희는 이 거대한 프레임이 어떻게 설계되었고 그 견고해 보였던 프레임에 어떻게 균열이 가기 시작했으며 마침내 법의 메스가 그 실체를 어떻게 드러냈는지 그 길고 고통스러웠던 진실 규명의 여정을 따라가 보겠습니다. 모든 비극은 연예인 갑질 10종 세트 피해라는 대중의 공분을 자극하기에 최적화된 제목의 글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이 글이 대중에게 그토록 강력한 영향력을 가졌던 이유는 그 주장이 매우 치밀하고 구체적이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단순한 불평이 아닌 마치 법정 증거처럼 느껴지는 디테일로 가득했습니다. 전문 업체의 8배 이상 바가지, 2억 원 이상의 고급 팝업 스토어 요구, 자신의 굿즈 강매, 그리고 결정타였던 7천만 원의 검화비 요구까지. 이 각각의 항목들은 대중이 가진 성공한 연예인에 대한 막연한 반감과 시기심을 정확히 파고들었습니다. 8배라는 수치는 탐욕을, 고급 팝업 스토어는 오만함을, 굿즈 강매는 팬들을 돈벌이 수단으로 여긴다는 이미지를, 그리고 7천만 원이라는 구체적인 액수는 사건 전체에 엄청난 무게감을 부여했습니다. 이는 한 사람을 사회적으로 매장시키기 위해 정교하게 설계된 프레임 전쟁의 서막이었고, 언론은 이 자극적인 소재를 앞다투어 보도하며 프레임을 더욱 견고하게 만들었습니다. 검증되지 않은 폭로가 사실로 둔갑하는 데는 채 하루도 걸리지 않았습니다. 이 견고해 보였던 프레임의 첫 번째 균열이 발생한 것은 대중에게 알려지지 않았던 제3의 존재가 수면 위로 떠오르면서부터입니다. 바로 광고주 A사와 박서진 측 사이의 모든 실무를 담당했던 광고 에이전시 B사입니다.
대중은 박서진이 광고주에게 직접 무리한 요구를 하는 장면을 상상하며 분노했지만 충격적인 진실은 광고주 A사와 박서진 측은 단 한 번도 직접 소통한 적이 없다는 것이었습니다. 이 단 하나의 사실은 개인적인 갑질이라는 프레임의 전제 자체를 뿌리부터 뒤흔드는 것이었습니다. 통상적인 광고 계약이 에이전시를 통해 이루어지는 것은 업계의 관행입니다. 하지만 광고주 A사는 이러한 구조를 숨긴 채 모든 책임을 아티스트 개인에게 돌리는 여론전을 펼쳤습니다. 에이전시가 오히려 광고주 측이 박서진의 인기를 이용해 무리한 사업을 펼치려 했다고 반박하고 협업 과정에서 광고주가 보였던 만족스러운 반응들이 공개되면서 사건은 연예인 갑질에서 복잡한 비즈니스 분쟁으로 그 성격이 전환되기 시작했습니다. 이제 공은 법원으로 넘어갔습니다. 1심과 2심 재판부는 이 복잡하게 얽힌 실타래를 법리의 메스로 정교하게 해부했습니다. 재판부가 내린 판결문에는 이번 사건의 본질을 꿰뚫는 핵심적인 판단들이 담겨 있습니다. 첫째, 법원은 논란이 된 별표 별표 2차 행사의 성격, 별표 별표를 명확히 규정했습니다. 판결문에 따르면 법원은 광고주 A사가 기획한 2차 행사는 실질적으로 박서진 단독 콘서트에 준하는 규모와 성격을 가졌으며 A사는 이를 통해 아티스트의 막대한 티켓 파워에서 발생하는 수익을 공정한 대가 없이 독점하려 한 것으로 보인다고 판단했습니다. 즉, 1,600명의 관객, 15만 원 이상 제품 구매 조건 등은 이것이 단순한 홍보 활동이 아닌 그 자체로 하나의 거대한 수익 사업이었음을 증명한다는 것입니다. 둘째, 법원은 7천만 원 검화비 요구의 정당성을 판단했습니다. 검화비라는 생소한 용어로 부정적 뉘앙스를 덧씌웠지만 그 실체는 콘서트급 행사에 대한 공연료 협상이었습니다. 법원은 아티스트의 인기와 행사의 규모, 예상 수익 등을 고려할 때 소속사 측에서 상당한 액수의 대가를 요구하는 것은 지극히 당연한 상행위이며 이를 과도하다고 보기 어렵다고 판시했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가치는 시장 논리에 따라 결정되며 일방적으로 과도하다고 매도할 수 없음을 명확히 한 것입니다. 셋째, 법원은 계약법의 대원칙인 신의성실의 원칙에 입각하여 계약 파기의 책임을 가렸습니다. 계약 당사자는 서로 신뢰를 바탕으로 성실하게 협의에 임해야 합니다. 그러나 광고주 A사는 소속사와의 충분한 사전 협의 없이 일방적으로 대규모 행사를 기획하고 통보했으며 박서진 측이 이에 난색을 표하자 협상을 통한 해결 대신 즉각적인 계약 해제라는 극단적인 카드를 선택했습니다.
법원은 이러한 일련의 과정이 신의 측에 위배되며 계약 파탄의 직접적인 원인을 제공한 것은 광고주 A사라고 못 박았습니다. 따라서 박서진 측에게는 손해를 배상할 책임이 없다는 최종 판결은 이러한 법리에 따른 지극히 합리적인 결론이었습니다. 2심에 걸친 법적 승리로 박서진은 법적인 멍에를 벗었습니다. 하지만 한번 씌워진 갑질 가수라는 프레임의 상처는 완전히 아물 수 있을까요? 이번 사건은 법정에서의 승리가 여론전에서의 상처까지 치유해주지는 못하는 우리 사회의 씁쓸한 단면을 보여줍니다. 이는 비단 박서진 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닙니다. 익명의 폭로가 진실을 압도하고 비판적 검증 없이 의혹을 퍼나르는 언론과 이에 동조하는 대중이 존재하는 한 제2, 제3의 박서진은 언제든 나타날 수 있습니다. 이번 사건은 우리 모두에게 비판적 정보 소비의 중요성을 절실히 깨닫게 합니다. 한쪽의 일방적인 주장을 맹신하기 전에 숨겨진 제3자는 없는가, 주장의 이면에는 어떤 이해관계가 있는가를 질문하는 성숙한 시민의식이 그 어느 때보다 절실합니다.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지만 끝까지 그를 믿고 지지해준 팬들의 존재는 그에게 가장 큰 힘이 되었을 것입니다. 이 시련을 통해 팬들과의 유대는 더욱 굳건해졌으며 그는 한층 더 단단하고 성숙한 아티스트로 거듭날 것입니다. 이제 진실의 무게추는 제자리를 찾았습니다. 부디 이 사건이 한 아티스트에게 남긴 상처를 넘어 우리 사회 전체가 한 뼘 더 성장하는 계기가 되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 오늘 저희가 준비한 탐사보도 어떻게 보셨습니까? 눈에 보이는 현상 너머의 진실을 추적하는 저희의 여정에 공감하셨다면, 그리고 시련을 이겨낸 가수 박서진에게 따뜻한 응원을 보내고 싶으시다면 여러분의 생각을 댓글로 남겨주세요. 저희 트로트 음악의 세계가 계속해서 진실의 목소리를 낼 수 있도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으로 함께해 주십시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